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잘들 지내셨수가? 예, 비가 촉촉히 내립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 은총의 비, 성령께서 또 우리에게 많은 은총을 주시기를 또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했으면 합니다. 우리는 성호경을 바칠 때 어떻게 바칩니까? 한번 해봅시다. 자, 성부와 보면요, 교우들요 들어오셨어요. 성호경 그을 때요, 끝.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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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그, 그냥 긋기만 합니다. 그냥 이 십자가를요. 이게 말을 안 합니다. 마음속으로라도 말을 할 것 같지만 말을 안 해요. 여러분들 앞으로 성호경 그을 때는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면서 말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한번 해보십니다. 아, 좀 크게 좀 합석해. 자, 시작. 아주 잘하셨어요. 왜 이렇게 우리가 매 미사, 아, 혹은 매 기도 전에 또 끝에 이 성호경을 바칩니까? 이유가 뭐죠? 부르는 겁니다. 성부 하느님, 성자 하느님, 성령이신 하느님, 당신 이름으로 제가 이제 이 기도를 바치려고 하니까 좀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또 제가 드리는 기도를 좀 들어주십시오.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시작하실 때 이 성호경을 긋는 이 자체부터, 이 시작부터 매우 중요한 것이죠. 삼위일체 대축일 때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고요. 오늘은 성령 강림 대축일이니까요. 제가 지난주에 우리가 어, 예수님 승천 대축일을 지냈죠. 그래서 어제 그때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이 승천의 신비는 우리 교회 안에서 살짝 옆으로 좀 이렇게 치워져 있다. 좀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승천에 아주 중요한 네 가지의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제가 지난주에 기억나십니까 혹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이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최후 만찬 성목요일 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아버지, 이제 제가 아버지께 가야 됩니다. 제가 가는 이유는 제가 천지 창조 이전부터 아버지와 누렸던 천국의 그 영광을 제가 누리기 위함이니 아버지, 그 영광을 저에게 다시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는 이유는 천상에서 아버지와 함께 영광을 누리기 위함이 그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다 잊어먹었죠. 괜찮습니다. 뭐, 예, 괜찮아요. 대관식을 한다고 했죠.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룸으로 임무를 완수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 옥좌, 하나님 아버지 오른편에 앉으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왕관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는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천국에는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이 지상의 교회와 연옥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도 나중에 지상의 교회의 삶을 다 한다면은 천국의 교회에서 하느님과 영원한 삶을 살 것을 믿지 않습니까? 그럼 천국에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어요? 천국에 무수히 많은 성인 성녀들이, 무수히 많은 천사들이 천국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삼 년의 짧은 지상의 삶을 다 마치신 다음에 천국으로 가는 이유는 천국의 시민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들은 이미 하느님과 지복직관의 삶을 누리고 계시죠. 그래서 그분들은 이미 신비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신 날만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이 왜 기다립니까? 예수님을 왕위에 모시기 위해서. 그래서 묵시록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왕좌에 오르실 때 무수히 많은 천국의 성인 성녀들과 천사들이 저 하늘 위 옥좌에 올라가신 예수님을 향하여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외치며 대관식에 오르는 예수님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왜? 거기도 신자들이 있으니까. 우리한테만 있는 것이 이 지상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두 번, 이제 지난주 두 개를 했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개를 하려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너무 긴 것 같아서 일단 성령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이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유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네 개가 다 중요하지만은요, 이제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럽니다. 내가 가야 된다. 내가 가지 않으면 그분이 오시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부터 십칠 장까지 이 자리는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최후 만찬 식사를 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사랑의 새 계명을 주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가는 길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며 이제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대사죄의 기도를 바치고 그 다음에 몇 시간 안 있어서 잡혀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장의 이 내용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특히 예수님 승천과 오늘 성령 강림의 이 대축일과 연관돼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므로 오늘 제 강론만 듣고 여러분들이 끝하지 마시고 집에 가셔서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바칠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원래 원본에는요, 이 성호경에 대해서 영어 번역본을 보면요, In the name of the Father라고 합니다. Father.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Spirit이라고 하지 않고요, Holy Spirit이라고 합니다. In the name of the Holy Father and Holy Son and Holy Spirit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In the name of the Father, Holy가 없습니다. And of the Son, Holy가 없어요. And Holy Spirit. 이 Spirit, 영에만 Holy를 붙입니다. 거룩한 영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우리나라 번역을 할 때 그냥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상하니까 그 성부와 성자 앞에 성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럼 왜? 왜 영에만 holy, 거룩하다는 이 단어를 형용사를 붙일까요?
하나님의 영을 거룩한 영, 성령이라 부르는 제일 크고도 중요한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 구원을 위하여 수행하시는 특별한 임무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느님 중에서 우리를 성화시키는 일을 하시는 주된 분은 바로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성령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어 천국의 아버지와 하나 되도록 가능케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제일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홀리 스피릿이라고 합니다. 신자들이 묻습니다. 신부님, 제 인생은 왜 이렇습니까? 아, 내 옆집 누구누구는 너무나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도대체 내 인생 속에 숨어있는 하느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신부님께서는 여러분들 삶에서 하느님의 뜻을 찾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하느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헷갈립니다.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이해요. 우리 여기에 대한 해답을 우리가 들읍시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이 어디에 살든 무슨 일을 해야 할지 그 삶의 한 켠 한 켠마다 마디마디마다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인도하심은 여러분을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이게 하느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바오로 사도께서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에 하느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숨어있는 하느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거룩함으로 인도되기 위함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인생 속에 겪는 모든 고통들, 어려움들, 저 태산과 같은 그런 물밀듯 들여오는 아픔들, 이런 것들은 결국 나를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느님의 뜻입니다. 내가 이 세상의 탄생부터 또 이 세상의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고자 함이 그분의 뜻입니다. 제가 요 엊그저께요, 아침에 묵주기도를 바치는데 저 현해관 남쪽 그 창문을 열면은요, 한라산이 쫙 펼쳐집니다. 근데 그때는 구름 한 점도 없더라고요. 그래도 저쪽 한라산 저쪽에서 뭐가 점 하나가 쭉 보이더니 제 창문 쪽으로 쭉 날라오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어, 보니까요, 비둘기 한 마리가. 전 비둘기가 바로 내 눈앞에서 그렇게 착, 착지하는 건 처음 봤어요. 막 날라오다가 쫙, 쫙, 쫙 하면서요. 그래서 발을 쫙 내뻗더니만은 제 창문 앞에 턱이 있는데 거기 턱 많더라고요. 허, 정말 참. 안 그래도 성령 강림 대축일 강론 준비하고 있는 그 마당에, 아이고, 성령께서 비둘기 모습으로 나에게 내려오시는구나. 아이고, 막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성령께서 오시면 이러한 모습으로 나에게 오시는가 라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그러나 형제 여러분, 성령은 비둘기가 아닙니다. 성령은 새가 아닙니다. 성령은 제주도 말로 생이가 아니우다. 근데요, 우리가 이제 교리를 받을 때 혹은 신부님들의 강론 중에 이 성령에 대한 표상, 성서에 나타난 표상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혹은 비둘기 모습으로, 혹은 바람의 형상으로, 혹은 불혀의 모습으로, 오늘 제자들에게 불혈의 모습으로 성령께서 오셨다. 그리고 숨, 오늘 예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시며, 숨, 혹은 사랑 그 자체이신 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을 나타내는 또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제 간다. 근데 내가 감으로 너희에게 보호자를 보내주겠다 이랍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요, 다른 보호자를 보내주겠다 이랍니다. 다른 보호자? 그 원래 보호자가 있었단 말입니까? 예, 있었죠. 그 보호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신비, 신앙의 신비의 첫 번째로 오신 보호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승천하셔야 되는 거죠. 아버지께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다른 보호자를 보내주겠다 이럽니다. 근데 희랍어 원본에 보면 이 보호자란 이 단어가 뭔가 하면요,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파라클레토스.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견지성사 받으시면 손 들어보십시오. 견지. 예, 손 내리십시오. 그 견지 교리 때 분명히 파라클레토스라 말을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단어를 보호자라고 번역을 하는 거예요. 혹은 성령이라고 이 파라클레토스를, 이 단어를 그렇게 성경에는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성령을 예수는 보호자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나는 너희 믿음의 삶 속에 너희들의 신앙을 보호해줄 보호자를 보내주겠다 이겁니다. 불을 보내주겠다, 비둘기를 보내주겠다, 생이를 보내주겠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보호자를 보내주겠다. 그래서 성령, 파라클레토스로 표현되어지는 이 성령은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에요. 불혀나 숨이나 하느님의 힘이나 이것으로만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은 그분입니다. 그분. 그래서 성령은 비인격체가 아니고 인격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단어를 예수님께서 쓰셨는데 아주 의도적으로 쓰십니다. 이 파라클리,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단어는 그 옛날 고대 시대 때 원래 쓰여졌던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어떻게 쓰여졌는가 하면은요, 옛날에 잘 사는 사람들 있죠. 부자들이 법적으로 소송이 걸렸어요. 그럼 여러분 재판이 벌어져요. 그러면 나한테 누가 필요합니까? 아, 누가 필요합니까? 나한테. 그냥 판사한테 갑니까? 재판정에? 나 혼자만 갑니까? 누구랑? 변호사. 나만 가면 불안하잖아요. 근데 변호사가 법을 잘 아니까. 또 변호사가 하는 일이 뭡니까? 나를 대신해서 변호해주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지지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죠. 파라클레토스가 바로 변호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은 help. 여러분 help라는 단어 알죠? Help me, help me. 나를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는 헬퍼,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아주 부자들은요, 이 파라클레토스를 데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 세대뿐만 아니라 자기 아버지, 자기 아들 세대까지 이 파라클레토스를 채용을 했었던 것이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요, 파라클레토스를요, 두 개의, 두 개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파라, 파라, 클레토스가 합쳐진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자, 파라, 클레토스. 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근데 파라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내 옆에, 내 곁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라. 오케이? 네. 파라. 클레토스는요, 어떤 단어에서 이 클레토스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가 하면은 깔레오라는 단어에서 나옵니다. 깔레오. 좀 어려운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깔레요. 그러니까 칼레오, 콜레오 이런 뜻입니다. 콜레오라는 단어에서 여기 나왔습니다. 콜레오라는 단어의 뜻이 뭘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어에 콜레오하고 비슷한 단어 혹시 영어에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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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이 뭡니까? 나한테 전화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파라칼레오. 그럼 내가 전화를 해서, 내가 불러서 내 옆에 있는 사람. 이해하겠습니까? 이게 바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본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 속에 살면서 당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너희에게 고통을 주겠다 이렇게 안 합니다. 너희에게 평화를 주노라 이럽니다. 근데 그 평화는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그 평화를 옆에서 만들어주고 보호해 주시는 분은 누군가 하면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파라칼레오, 파라클레토스, 너희가 콜해서 부르는 그 사람, 그 사람과 함께하면은 너희들 믿음의 여정 속에 평화를 잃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파라클레토스 성령을 비인격체로 마치 저 멀리 있는 어떤 뭐 이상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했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는 그걸 던져버리십시오. 파라클레토스는 내 신앙의 보호자, 내 신앙의 위로자, 내 신앙에 힘을 주는 사람, 내 신앙에 어려움이 있을 때, 위기가 있을 때 변호해주고 지켜주는 사람. 예수님은 바로 이 파라클레토스를 여러분들이 세례 받으실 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럼 아이고 신부님, 그 왜 나는 파라클레토스 이 좋은 이 변호사를 나는 왜 쓰지도 못하고 이렇게 살아갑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를 고통 속에 놓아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파라클레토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참으로 기쁘게 평화 속에 살도록 초대하시는데요. 파라클레토스가 내 삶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 파라클레토스를 통해서 내가 평화와 기쁨과 사랑과 온유와 친절과 인내와 이 성령이 주시는 이 열매를 맛보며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파라 뭐라고 했습니까? 콜, 콜. 전화를 꺼내서 콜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내 아들, 딸들, 내 손주들한테만 콜하는 게 아니고, 내 부모님들한테만 콜하는 게 아니고, 내 친한 친구한테만 콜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성령께 콜해야 성령께서 빠라 내 옆에 오시는 거예요. 이 부르는 행위를 이 신앙 안에서는 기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파라클레토스는 그 것이 되어 그냥 내 주위에만 있게 됩니다. 실제로 변호사가 되어서 나와 함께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따라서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은 비록 내 옆에 계시지만, 나와 함께 살아계시지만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변호사가 내 옆에 있는데 내가 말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런 억울함이 생겼다. 나는 죄가 없다. 나를 도와주라. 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면 변호사가 어떻게 여러분들 변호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 이론입니다. 성령께 나를 보여야 됩니다. 내가 어떠한 삶을 사는지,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성령께 아뢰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 안에서 성령과 친하게 지내셔야 합니다. 성령과 대화하시고, 성령과 의논하시고, 성령께 청하시고, 성령께 의지하시고, 성령께 힘을 받으시고, 성령께 위로받으시고, 성령께 의탁하시고, 그리하여 내 인생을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느님의 뜻에 이 성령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형제 여러분, 비록 여러분들이 인생이 진흙탕 같은 인생이라도 나를 거룩함으로 이끄는 성령께서 이 보호자 바라클리토스가 있음을 잊지 맙시다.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성령 바라클레토스, 또 다른 보호자 변호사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잊지 맙시다. 매일매일 우리는 감사를 드려야 하지만 오늘 예수님 승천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오시는 오늘 이날 우리는 더욱더 특별히 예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성령이신 하느님은 이 파라클레토스는 나의 거룩함, 나의 천국, 나의 구원을 위하여 지금 여러분 옆에서 여러분들이 불러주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 승천 사건으로 벌어진 네 가지의 중요한 의미, 하느님의 영광, 그리고 왕이 되는 대관식, 그리고 오늘 성령께서 바라클레토스. 나머지 하나는요, 제가 다음 주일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 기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부르십시오. 아멘.